고보 RFID 카드를 대고 전자칩이 내장된 신용카드를 대봅니다. checking이 안됩니다. 오늘은 RFID 블로킹 카드를 리뷰해봅니다. 해외여행을 계획하고 계시거나 전자칩에서 신용정보를 빼가는 도둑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그걸 스키밍 범죄라고 해서 해외여행 시 블로킹 지갑이나 파우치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따로 지갑이나 블로킹 파우치를 구입하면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이런 블로킹 카드가 있습니다. 크기는 일반 신용카드만 합니다. 가지고 다니는 지갑이나 파우치에 카드 꽂는 슬롯에 끼워주면 차단돼서 스키밍 범죄를 예방해줍니다. 이제 도둑들도 첨단입니다. 해외 공항에 특히 많다는데 만일 해외여행 계획이 있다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카드를 수납하는 공간에 이거 하나 끼워주면 끝입니다. 자성으로 튕긴 거 아니고 그냥 삑사리 난 겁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카드를 여러 장 써도 중간에 하나 이거 낑겨주면 됩니다. 가격도 착합니다. 만원합니다. 정장용 지갑에도 역시 카드 슬롯에 낑겨주면 되고 지갑을 안 쓰고 머니클립이나 이 제품을 만든 고보 자사 제품에서 나온 카드 슬롯을 쓰면 더 편합니다. 안쪽에도 카드가 있어서 블로킹이 필요할 때는 그냥 중간 부위에 넣어주면 블로킹이 됩니다. 이쪽 카드랑 반대편 슬롯의 카드까지 다 블로킹해줍니다. 나는 해외여행을 안 다니고 평생 공항에 갈 일이 없는데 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카드는 무용지물이기 때문에 대신 카드 살 돈으로 로또 만원어치를 구입하길 추천드립니다. 로또 일 등 되면 혹시 필요할지 모릅니다. 요즘은 동남아 여행이 제주도보다 저렴하니 갈 일이 생기길 바래봅니다. 가오 떨어지게 자꾸 편의점 카드가 나옵니다. 플래티넘 카드가 어디 갔더라 하고 싶지만 원래 없었습니다. 로또는 운영자인 제가 사야겠네요. 아무튼 도둑도 최첨단입니다. 카드 정보만 빼가니 스키밍 범죄를 당하고 나면 환장할 노릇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edc 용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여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